뭐지? 선물 받은 그.
보여줘도 돼?
응.
되게 야하다.
뭐가 야해? 보여줘 빨리. 오해하니까 별로.
이런 거 어떻게 방에 이런 거 두고.
아, 보여주지 마!
진짜 이거 너무
그 벗길 수도 있다.
미친. 이거 너무 야한데?
야,
너무 너무 이거 조금.
보여주면 안 될 것 같지? 알았어, 알았어.
방에 이런 걸. 이거 진짜 씻고 걸어야 됨.
플로버 잠깐 미성년자들 나가주세요.
잠깐 나가주세요.
하나, 둘, 셋.
알몸에 팬티만 입고 있어.
근데 진짜 이거 벗길 수도 있다. 벗기면 더 귀여워.
너무 귀엽다 근데. 기저귀, 이거 가끔 기저귀인 듯 팬티인 듯.
짠! 귀여워.
아, 진짜 귀엽네.
가려.
응. 빨리 입혀주자.
알았어.
추워. 민망하잖아. 너무 귀엽다. 혹시 이름이 있나요?
없어요. 지어.